안녕하세요. 미국주식은 훌륭하다 미대입니다. 지난 증시는 상승해서 좋았지만 이렇게까지 올라갈 일이었나 생각이 드는 증시였습니다. 저는 이유 같지 않은 이유로 오버해서 상승하는 것을 싫어하니까요. 그리고 기관들의 매수가 증시를 이끄는 것도 싫어하고요. 10거래일 중에 하루만 양봉을 만들고 모두 음봉으로 흔들다가 이틀 만에 하락분을 다 끌어올렸습니다. 거기에는 아틀란타 연은 총재 보스틱이 한 몫을 했고요. 3월에 0.25 인상을 지지한다고 하면서 5%에서 5.25%까지만 인상하고 2024년까지 그 수준을 유지해야 한다고 했는데요. 현재 2023년 2개월을 조금 넘겼습니다. 2024년까지 가려면 시간도 많이 남았고요. 이분은 점쟁이도 아닌데 벌써 이번 한 해 금리 인상 부분을 다 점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보스틱은 작년에도 점쟁이처럼 점을 치다가 욕을 냅다 먹은 과거가 있습니다. 작년 5월 24일에 6월과 7월에 50bp씩 각각 올리고 9월 FOMC에서 인상을 일시 중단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는데요. 인플레이션이 하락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해주는 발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증시도 발언 이후 양봉으로 그의 말에 답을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작년 6월, 7월에 나온 CPI는 전달에 비해 높고 또 높아서 고점을 갱신해버립니다. 그렇게 되면서 연준은 6월에 0.75를 인상을 하고 총 4번에 걸쳐서 자이언트 스텝을 진행했습니다. 보스틱은 그렇게 되면서 뭇매를 맞게 됩니다. 연준 풋이 아니냐는 건데요. 주가 하락이 예상될 때 연준이 구원투수로 나서서 주가 하락을 방어해준다는 의미인데 9월에 금리 인상 중단 발언이 연준의 증시 개입을 한다는 부분을 지적한 겁니다. 당연히 보스틱은 아니라고 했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저는 차트를 보는 사람이잖아요. 교과서적인 차트로 말씀을 드릴게요. 지난 영상에서 S&P 3950까지 중요하다라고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조금 빠졌다가 올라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3950짜리는 차트쟁이들의 50%가 이젠 하락 추세 전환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는 자리가 되고요. 3900짜리는 50%를 포함한 나머지 차트 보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하락 추세 전환이 되었어 하면서 많은 매도 물량을 내놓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근데 마침 3950짜리에서 내려가려고 하니 보스틱이 구원투수처럼 짜잔 하고 나타난 거죠. 그리고 누가 봐도 목요일 금요일의 상승은 기관 매수세, 기관들이 조종하는 증시였다라고 보이는 상승이었고요.
보스틱은 2017년에서 2021년 사이에 매년 수십 건의 거래를 했었던 투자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연준의 주식거래 규제나 블랙아웃 기간을 위반한 일들이 여러 번 있었고요. 연준의 부적절한 주식거래 논란은 전에도 있었는데요. 논란이 되자 퇴임 발표를 하면서 잊혀지게 됩니다. 보스틱이 증시에 개입을 하려고 한 것은 절대 절대 아니겠지만 너무 좋은 타이밍에 벌써부터 금리 인상을 멈춘다는 이야기로 증시 상승을 만들어 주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다음은 10년물 금리가 4% 넘어가니까 여러 이야기들이 나오는데요. 많은 뉴스와 공포를 조성하는 유튜브 영상들을 보면서 걱정하는 부분에 큰 의미 부여하지 말라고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이번에 4% 넘어가니까 7월까지 6% 인상 전망까지 나왔는데요. 우선 당장 앞에 있는 0.25를 두 번 올릴지 세 번 올릴지에 대해서만 생각하면 되지 7월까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리고 7월 6%까지 가게 된다면 지금 금리 인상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함인데 인플레이션이 안 잡힌다면 금리 인상을 이어가야겠죠. 작년에도 10년물 금리가 4%를 넘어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도 증시에 대한 안 좋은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왔었는데요. 간단히 보겠습니다. 작년 10월 14일에 4%를 넘어갑니다. 그때 S&P는 3580 구간에 있었습니다. 그럼 3월 2일 4%를 넘어갔을 때 S&P는 3930 구간에 있습니다. 지수는 작년에 비해 올라온 상황이죠. 그리고 4%를 넘었다고 크게 하락적으로 반응을 하는 것도 아니었고요. 다시 작년 10월 4% 찍고 난 후부터 금리는 하락했고 증시는 상승을 했습니다. 목요일 3월 2일에는 4% 찍고 증시는 상승을 했습니다. 10년물 금리도 심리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금리 인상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하락하더라도 반등이 나올 수 있고요. 그래서 하락하다가 4%대로 다시 올라온 거였고요. 금리 인상을 앞두고 있더라도 금리 인상이 끝나간다는 부분이 반영이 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다시 금리는 내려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보스틱의 발언으로 금리가 내려갔다는 말도 있었습니다. 4%가 넘었다고 그것으로 의미 부여해서 문제가 더 생길 거란 것들에 미리 걱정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금리는 0.25 두 번이냐 세 번이냐 3월에 0.5 인상도 가능하겠지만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춰가고 있다가 다시 빠르게 인상은 쉽지 않을 일이고, 지난 FOMC에서 파월 의장이 디스인플레이션을 강조까지 했는데 갑자기 0.5 인상을 하긴 힘든 게 현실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정말 만약 반전적으로 0.5 인상을 하게 된다면 그때 가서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0.25 두 번이냐 세 번이냐에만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나와 있는 판으로는 max가 세 번으로 잡혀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 끝나간다는 디데이를 잡아놓은 것처럼 증시가 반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걱정하고 있던 인플레이션과 금리 인상을 지속하는 것에 대한 것들이 완전한 해결은 아니지만 조금씩 해결이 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플레이션은 CPI나 PPI 지표들이 고점을 쳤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금리 속도 조절을 하고 있고 이제는 금리 인상이 끝나가는 것에 가까워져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 하면 달러가 예상보다 더 크게 상승한다거나 금리가 예상보다 더 크게 상승한다거나 하지 않는다면 지금으로서는 어느 정도 증시 하락이 일단락된 게 아닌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인플레이션은 그냥 쭉 하락하지 않습니다. 하락하다 반등도 주고 하면서 내려갑니다. 그런 반등 시에는 인플레이션이 높다 어쩌다 하면서 금리나 달러가 반등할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증시는 단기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요. 하지만 물가가 고점을 찍고 내려가는 추세에서 반등이기에 동요할 필요가 없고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걱정하는 부분들이 조금씩 해결되어가는 상황이라 조정 시에는 저는 매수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 기회로 대세 상승장으로 간다는 것은 아닙니다. 대세 상승장은 더 지켜봐야 하는 부분이고 중단기적으로는 걱정하는 부분들이 아주 조금씩 해결이 되어가고 있고 중요한 것은 금리 인상이 끝나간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상승이 나올 수 있어서 그 상승에 대비를 하자는 겁니다. 어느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미국 증시는 우상향한다고 해서 정말 우상향만 한지 알았다고요. 시간이 흘러서 주가 상승 결과로만 우상향을 이야기하는 것이지 우상향을 하는 동안에는 많은 우여곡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상승이 나오더라도 또다시 하락이 출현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힘든 시간에 어떻게 내 포트폴리오를 운용을 할지 생각해 보시고 공부는 어떻게 해야 할지도 생각해 보시고 또 하락장이 올 수 있을지 모른다는 것에 대한 생각과 대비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주식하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뉴스와 공포를 조성하는 유튜브들의 이야기에 너무 큰 의미 부여하면서 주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식 쉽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